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꼭 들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음, 중요한 어떤 바이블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제목처럼요. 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에서 절반가량이 제조업에 해당이 됩니다. 어, 흔히 말하는 제조업은 무언가를 만들어 가지고 파는 기업이 제조업이죠. 그래서 그 제조업의 수익 메커니즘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것을 집중적으로 봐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어, 접근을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어, 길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게 영웅문 들어가셔가지고 제조업을 클릭을 하면요. 제가 추렸는데 어, 몇 개가 뜨냐면요. 이제 보시면은 이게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어, 뭐 엘지 생활건강, 태광산업 포함해가지고 쭉 내리면은 이게 거의 한 오백오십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코스닥이 어, 사백육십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따지더라도 천 개입니다. 예, 천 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잡주들을 제외하고, 그리고 제조업에, 제조업이지만 제조업으로 포함 안 된 것까지 포함하면은 한 이천육백 개 종목 중에서 전, 한 천삼백 개 정도가 해당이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조업을 모르면, 어, 주식시장에서의 절반을 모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조업은 말 그대로 뭐가 있어야 되냐면 공장이 있어야 됩니다. 공장. 예. 공장이 디스플레이 공장, 뭐 반도체 공장, 그 다음에 뭐 그 일반적인 화학 공장, 아니면은 뭐 라인 증설 공장, 뭐 포스코의 강판 설비 공장. 이 제조업이라는 것은 항상 기본이 이 공장이 중심이 됩니다. 요거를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공장 앞에는 뭐가 있냐면은 알앤디가 있습니다. 예, 알앤디가 있죠. 알앤디가 있고 공장이 있고 영업이 있죠. 이게 기본, 이게 기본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공장을 돌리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그 연구된 게 잘 돼서 공장이 돼서 그 만든 것을 파는 게 영업인데, 제가 오늘 이 설명드릴 건 뭐냐면요. 이 제조업에서 중요한 키포인트들을 몇 개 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이 제조업은요, 뭐가 있냐면은, 어, 규모의 경제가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나 아니면은 뭐, 뭐 정말로 그 신약 같은 것들 보면은 규모보다는 이 질적인 면이 크죠. 그리고 아이디어, 그리고 뭐 마케팅, 핵심 가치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이 제조업에서의 가장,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이 규모의 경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조업은 뭘 알아야 되냐면 치킨 게임을 알아야 돼요. 치킨 게임. 이걸 알아야 되고, 어, 규모의 경제이기 때문에 뭘 알아야 되냐면 고정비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치킨 게임에서 파생된 그 캐파죠. 캐파. 예. 예, 규모의 경제에서 캐파. 예. 캐파 알아야 되고, 또 여기서 흘러나온 가동률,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점유율, 시장 점유율 알아야 되고요. 어, 글로벌 순위, 순위 이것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 해외 매출, 이거 다 알아야 됩니다. 이, 이게 키포인트예요. 제가 오늘도 이거 다 설명드릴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자, 핵심은요, 결국에는 회사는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거를 어, 네이버처럼 버느냐, 아니면 유, 유통을 하느냐, 에이치엠엠처럼 운송을 하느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제조업은 뭔가를 만들어서 팔아야 돼요. 그쵸? 그게 핵심입니다. 그럼 뭔가를 만들었을 때 제조업은 알앤디가 중요할까요? 예. 이 알앤디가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요, 알앤디가 핵심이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알앤디가 핵심이 아닙니다. 이게 뭐 부정할 수도 있겠지만은, 물론 알앤디가 중요한 건 맞아요. 하지만은 그 알앤디가 결국엔 회사의 매출로 이어지진 않는다. 아주 미묘한, 아, 아, 부분, 부분적인 그런 내용밖에 안 된다. 왜 그러냐? 자, 보십시오. 이게 대박이 난다 치더라도요, 이 대박이 공장이 돼서 공장이 다시, 어, 만들고, 그게 고객에게 가서 그 고객에서 규모의 경제를 일으켜서 그게 가동률을 올리고 캐파를 증설해서 그 캐파가 고정비를 감소시켜서 다시, 어, 규모의 경제를 형성을 하고, 그래서, 어, 치킨 게임을 이겨서 그래서 글로벌 순위가 올라가고 그래서 점유율이 높아진다. 이, 이 흐름을 가게 되면요, 이 흐름을 가려면은 한 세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지 말아야 될 것은 제조업에서 나오는 알앤디 관련된 찌라시들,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은 직접적으로 반영이 안 된다. 예를 들면 이차전지의 뭐 음극재, 양극재 아니면은 뭐 전고체 전지 같은 그런 것들이 뭐 성공을 했다. 알앤디에 처음으로 어, 특허를, 특허를 냈다. 이런 것들은 어, 물론 그때 호재가 작용할 수 있, 있지만 그게 반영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흐른다. 상당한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충분히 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이건 명심을 하시고요. 또 하나, 요 알앤디를 설명드렸는데 공장에서 보시면은 말 그대로 공장이 부지가 생겨서 증설을 확정된 순간 걔가 다시 가동이 돼가지고 정상적인 공장의 역할을 하려면, 즉, 어, 생산성이 있는 그 자산으로 잡히려면은 이 년 정도가 필요하다. 아무리 못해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사이에 급등락이 있고 매수할 기회를 반드시 준다. 이겁니다. 또 하나, 잘 나가는 회사들, 회사더라도 가동률이 높아지면 매출액은 한계점을 이룬다. 다만, 다만 예외가 있는데, 치킨게임에서 성공한 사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감가상각이 마무리가 된, 마무리가 된 기업, 그러니까 공장을 지으면서 비용이 발생하고 그 비용에 대해서, 어, 감가상각을 하죠. 그래서 뭐 정액법, 정률법으로 감가상각을 해가지고 오 년 동안 보통 감가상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 년이 된 그 시점, 더 이상, 어, 감가상각이 안 되고, 어, 폭발적인 영업이익으로 발생이 되면서 그게 오 년, 오 년 정도 가동이 되기 때문에, 어, 풀캐파로 또 돌아가게 되고 고정비가 감소되, 감소되고 그러면서 영업이익률이 높아진다. 이게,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높은 종목을 사게 되면요, 영업이익률만 높은 종목을 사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게 맥스점을 찍을 가능성이 커요. 그게 아니라 영업이익률은 계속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데, 아, 좋지 않은데 그게 뭐가 됩니까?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좋지 않은데 매출액이 늘어나기 시작하는 회사, 그리고 그 늘어나기 시작하는 회사를 봤을 때 이전에, 어, 공장을 지었구나, 그거를 알게 되면은 아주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눈에 좋은 꽃놀이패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재무제표를 보는 순간 제조업은, 음, 안 된다. 어, 제조업은 그걸 보는 순간 뭐가 되냐면은, 어, 공장을 늘리던지 아니면은 영업이익률이 이제는 감소한다든지 그게 돼요. 왜냐?
많이 팔았기 때문에 그만큼 인원도 많이 뽑아야 되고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공장의 부지를 짓는 데 있어서 그 부지가 뭐 한 개 짓고 두 개 짓고 두 개 짓고 세 개 짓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상이 지으면은 추가 비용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캐파는 늘어나지만은 이익이 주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어, 고, 그게 있기 때문에 이게 제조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점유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점유율이라고 하는 것은 일 등을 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 등이 아니더라도 국내 일 등이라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같은 이런 글로벌 이슈에서 기회를 옵니다. 제가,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건 나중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국내 일 위든지 세계 탑 쓰리 정도 안에는 음, 들어와야지만 어, 제조업에서의 어, 규모의 경제에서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치킨 게임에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말 그대로 규모의 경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국내 시장은 상당히 어, 지엽적입니다. 상당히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해외에, 어, 해외의 매출액이 어, 늘어나고 있는 회사를 잘 생각을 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더 좋은 것은 해외에 공장이 있는 기업들을 잘 봐라. 예를 들면은 어, 뭐 엘지, 엘지디 같은 경우, 경우에는 뭐 중국에도 있고 뭐 헝가리에도 있고 막 있잖아요. 삼성도 있고. 그런 너무 큰 회사들 말고도 이제 막 해외에 진출을 하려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을 잘 보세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공장, 해외 공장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공장의 capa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해외에 capa가 증가해서 뭐 운영, 운임비를 줄이고 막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마켓 쉐어를 늘리기 위한 겁니다. 예를 들면은 미국 사람들이, 미국 회사들이 그 뭐 어떤 A라는 회사를 내가 뭐 구매를 하려고 할 때 그 brand name에서 Made in Korea예요. Made in Korea면 약간 그렇습니다. 왜? 어, 전쟁에 대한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미국이나 이런 뭐 해외 공장이 있었을 때 뭐 Made in 어, Made in 어, 유에스에이라고 하면은 brand name 자, 자체의 가, brand name 자체가 틀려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장을 확대시키기 위한 좋은 어떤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은 여러분들 지사가 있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매출액 확대에 상당히 큰 기여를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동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공시에 나온 가동률은 축소된 가동률이, 가동률, 가동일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자, 우리가 뭐 가동률을 계산을 했을 때 뭐 하루에 뭐 일 생산량이 얼마인데 그게 뭐 삼백삼십 일을 어, 일을 해가지고 그게 얼마큼 가동이 된다, 뭐 이렇게 보통 계산을 하거든요. 근데 그 자체가 뭐냐면요, 약간 러프하게, 왜냐면 유지보수의 그 시간도 포함한 그런 가격, 그런 가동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full capa로 생산하, 생산하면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그 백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십 퍼센트. 지금 나온 capa의 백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팔십 퍼센트가 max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냥 거의 보여진 내용들이고 실제로는 어, 다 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은 제조업에서 가장 큰 고정비는 뭔지, 뭔지 아십니까? 제조업에서 가장 큰, 어, 고정비는 인건비입니다. 왜냐면은 뭐 자동화를 한다고 하, 하지만은 이 인건비가 아주 크리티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정비의 감소 중에서 하나는 뭐냐면은 인건비를 얼마나 짜게 쓰느냐 그거고요. 인건비가 갑자기 확 늘었다라고 하면은 그 시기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는 회사가 잘 나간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이후 삼 년, 사 년 뒤에는 회사가 정체가 왔을 때 이 인건비가 어, 가장 큰 고정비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 그거, 그거 플러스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면서 공장 생산 단가에 대한 고정비가 증가함으로써 이게, 어, 수익성 악화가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밑주고 팔아야 되는 현상이 생기고, 어, 고객들은, 어, 가격 갖다가 경쟁을 하게 되는데, 그게 뭐 중국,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경쟁이 심해, 심해, 심하기 때문에 마켓 쉐어를 지키기 위해서 밑지고 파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제조업이 갖는 이 어떻게 보면은 고질적인, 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고정비가 감소가 됐을 때의, 어, 시너지를 누릴 수 있을지, 공장 가동률이 자동화되면서 확대됐을 때, 그리고 해외 외출의 법인들이 생겼을 때 등등 그걸 잘 보셔야 되고, 이게 무슨 뭐 다른 뭐 바이오 기업이나 아니면은 최, 최첨단, 최첨단 기업과 같이 이 알앤디에 대한 특허 그리고 그런 뭐 뉴스들을 너무, 너무, 너무 이렇게 깊게 보지 마시고 이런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접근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절반이 제가 제조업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이 제조업을 여러분들이 알게 된다. 그리고 아, 재무제표를 보는 눈이 이제는, 어, 좋은 것만 보였다면은, 어, 앞으로는 앞으로 좋을 것을 우리가 좀 더, 어, 눈에 띄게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제가 오늘 저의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나중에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도 더 알고, 알고 싶다, 이런 내용을 좀 상세하게 이야기해달라 이렇게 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또 정리를 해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뭐 영상을 편집하지도 않고 어, 뭔가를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머릿속에 정리된 내용들, 알고 있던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마-, 말한 내용들 반복해서 보시면서 머릿속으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